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최정 구단과 중국의 류위항 선수의 바둑입니다. 최정 구단이 아주 특이한, 예, 이런 포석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 류위항 선수는 이제 중국 갑조리그 선수죠. 자, 지금 여기에서 이 류위항 선수가 이렇게 날일자로 굳힌 이 수는 이 최정 구단을 도발하는 이런 수인데요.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흑이 삼삼을 파는 이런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런 진행이 되는 건데, 자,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류위항 선수가 멀찌감치 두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이제 최정 구단을 도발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싸움이라면은, 예, 마단, 마다하지 않는 이런 최정 구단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바로, 예, 갈라치기를, 예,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둔 수가 굉장히 재미난 이런 수인데요. 자, 여기서는 보통은 이제 어깨 짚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칸을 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쉬어서 흑돌 한 점을 공격하는 이런 수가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어깨 짚은, 짚은 이 수는 굉장히 특이한 이런 수인데요. 자, 이거는 최정 구단 보고 이렇게 나와서 끊어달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 흑이 지금 뭐 집을 이렇게 짓더라도요, 틀어막으면 이 한 점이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둘 수가 없고요. 자, 최정 구단도 계속해서 이제 류위항 선수가 도발을 하니까, 예, 맞서 싸웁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 아래쪽으로 건너붙인 수가 날카로운 수인데요. 자, 이 수의 의도는 뭐냐면 나중에 붙이면 이제 흑이 이렇게 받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백이 이쪽으로 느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나중에 이제 변신하지 못하도록 먼저 응수타진 하나 물어본 거고요. 자, 계속해서 흑이 미니까 요렇게, 예, 늘어둡니다. 만약에 이제 흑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제 씌워가고, 이 다음에 백이 여 사자리를 끊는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밀어서요, 요 아래서 살자고 하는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도 밀은 건데, 늘면은 이렇게 이제 축으로 잡으면은 이 우변 모양이 이제 굉장히 좋아지죠. 예. 그러니까 이 두 기사의 이 대결에서 정말 뭔가 이 기세, 예, 이 기세가 대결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제 나렐자로 나오니까 최정 구단이 백돌 두 점에 대한 이제 공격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끊는 게 선수기 때문에 뭐 지금 빠지면 해도 좀 찝찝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짝 다가가서 예, 공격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잡아두니까 이쪽을 지켰는데요. 지금 이렇게 지킨 거는 쉬우면 이제 백두 점을 사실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끊고 나서 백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 붙여서 아래쪽에서 살자고, 예, 이렇게 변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이제 지켜둔 겁니다. 자, 일단 류위항 선수도 챙길 거 어느 정도 챙겨놨고요. 예, 이렇게 가르고 나와서는 뭐 전투를 피할 수가 없는데, 자, 계속해서 위쪽에서 지금 아래쪽은 흑돌들이 뭐 여기도 단단하고요. 이제 이쪽에도 있기 때문에 백이 아래쪽으로 갈 곳이 별로 없다 이것입니다. 오히려 이제 중앙 흑돌이 약하니까 위에서 예, 꾹꾹 백돌을 압박하는 이런 모습이고요. 보통 때에는 이제 이런 한 점을 가볍게 이거는 이제 버리는 건데, 지금 최정 구단은 이제 제대로 한번 공격해 보겠다 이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두는 거는 이제 한 점 잡아서 예, 싱겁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넣으니까 나래자로 이제 가르고 나오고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되니까 이제 최정 구단의 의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백돌들을 공격을 해서 지금 흑이 이 중앙이 엄청나게 두터워지고 있잖아요. 중앙에 거의 이 정도면 뭐 철벽이라고 할 수 있죠. 두 글자로. 예. 자, 그러나서 이제 하나 찌르고 톡! 예, 이렇게 날리는데, 어, 이런 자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이게 모양이 일단 무너지니까, 게다가 지-, 지금처럼 이제 돌이 공격당할 때 이런 거 맞으면은 아프죠. 반대로 이걸 이제 날리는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정말 꿀맛입니다. 자, 계속해서 넣으니까 백이 받을 때 이제 날일자로 갔는데, 어쨌거나 최정 구단은 이 상변에서 좀 손해를 봤기 때문에 이 백돌을 공격해서 최대한 이득을 보겠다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류위항 선수의 이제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물론 여기에서 막 백이 이런 식으로 둬서, 예, 그 살자고만 하면 살 수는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게 살아도, 예, 이거 거의 뭐 생물여사, 예, 이런 수준이죠. 뭐 살아도 이거는 바둑이 말이 안 됩니다. 예, 지금 뭐 이쪽 귀까지 다 지켜주고, 지켜지고 이 흑세력이 너무 좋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또 그 흑에 큰 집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류위항 선수가 분노의 필살기를 날리는데요. 자, 요거 두고 나서 한 칸 뛰어서, 예, 한 점을 잡겠다 이것입니다. 만약에 최정 구단이 그냥 이런 거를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가지고 귀에서, 귀에서 뭔가 수, 수를 만들어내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들여다보고, 아니, 들, 예, 최정 구단 이제 틀어 막았는데, 지금 그냥 젖히는 거는 뭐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다 틀어 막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점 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이건 줄 수 없다 이건데, 만약에 흑이 지금 이렇게 둬버리면은 이 아래쪽을 젖히니까요. 이거는 아까 이야기가 많이 달라지죠. 뭐냐면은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은 이거는 거의 한 수 쉼인데 백이 젖히게 되면은 이 백돌들의 안형에 그냥 이건 백돌들이 쉽게 살아버리니까. 예. 이거. 자, 그래서 흑이, 예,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요. 예, 백이 나오고, 예, 이렇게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살짝 젖혔는데 지금 귀에는 어쨌든 백이 여기 빠지는 수가 아주 그거한 뒷맛이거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 치고요. 아주 절묘한 타협이 됐는데, 만약에 흑이 단수 쳤을 때 백이 이걸 잇는 거는 이거는 정말 위험합니다. 이렇게 두면 이 백돌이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받지 않은 거고요. 만약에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둔 거는 패로 버티겠다 이거죠, 지금. 예, 이렇게 되면은 흑이 여기를 막고 버틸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은 그냥 단순하게 이, 이것만 패 들어가더라도 뭐 요, 이 우상귀 쪽에 패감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이제 따내니까 백이 단수를 쳤고, 자, 어쨌거나 이렇게 돼서 예, 일단락이 됐는데, 이 흑이 이제 귀는 좀 크게 최정 구단이 차지를 했는데, 어, 여기가 백이 타개를 하는데 이 좌변 쪽으로 이제 이렇게 장악을 해서, 예, 이거는 서로 예, 호각의 쌍방 호각의 결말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어깨짓기를 들어갔고요. 자, 늘면 이렇게 백이 밀면은 이거 흑이 늘어버리겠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요 백돌 일곱 점을 계속해서 예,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 류위항 선수도 예, 소임 이제 꼬리를 내립니다. 예, 계속해서 좀 단단하게 빠져서 지켜두었고, 두 칸, 예, 흑이 중앙으로 두 칸 뛰어서 예, 일단 이 상변 폭파에는 예, 상변 폭파에는 흑이 성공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 자리 집으로 굉장히 크죠. 예, 요걸 두니까 예, 바짝 이제 나렐자로 걸쳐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두 칸 뛴 수가 아주 재미난 수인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받아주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 두는 건 이제 바짝 다가가면은 이 어딥니까? 좌상귀 백돌도 이게 확실한 집은 아니거든요. 뭐 흑이 이런데 이제 특공대 들어가면 다 깨지기 때문에 예, 백이 예, 두 칸 벌렸고요. 자, 계속해서 어깨 짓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백이 틀어막으면은 흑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 중앙에다 큰 집을 짓겠다. 뭐 이런, 예, 이런 이야기인데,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나와 끊었고요. 틀어막고 한 칸 뛰어서, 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 소위 말해서 이, 이 형태는 이제 풍차, 예, 풍차 돌리기 형태잖아요. 자, 계속해서 이 류위항 선수가 이제 버티기, 버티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씌워서 이제 흑돌들, 예, 흑돌들을 압박을 했는데, 야, 여기서 최정 구단이 정말 최정이 승부사다. 예, 이걸 알게 해주는 이런 승부수를 날려요. 자, 이렇게 이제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수, 수인데, 이 귀를 다 버리고 이 백돌을 다 잡으러 가겠다 이것입니다. 사실 지금 이제 최정 구단이 붙인 수로는 이거를 찌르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예, 이제 서로 간에 사이좋게 타협이 되거든요. 뭐 이게 백이 삶을 그 사, 안에서 살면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이제 살고 살고, 예, 서로 이런 식으로 타협이 되는데, 최정 구단은 예, 이 우변, 우변 백돌을 이제 주시하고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 귀는 싹 잡혔습니다만, 야, 이거 늘어서요. 이건 정말 최정 구단이 아니면 둘 수 없는, 예, 이런 수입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이건 이제 따내고, 예, 류위항 선수가 늘었는데, 그러니까 상대가 이 갑자기 이런 식으로 방향을 바꿔서 잡으러 오면은 당황스럽죠. 예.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류위항 선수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단 요거 민 것도 살짝 악수고요. 예, 요거 틀어박았는데 이수가, 이수가 뭐 문제수입니다. 지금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두고요. 뭐 이렇게 둬서 이제 살자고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패 정도 나거든요. 막 백이 버티면 일단 요렇게만 둬도 패는 나니까. 하지만 백이 지금 패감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요 패는 백이 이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흑돌 다섯, 뭐냐, 흑돌 다섯 점을 최정 구단이 버렸잖아요. 이걸 잡혔으니까 백의 낙승인데, 여기서 이제 류위항 선수가 그러니까 요걸 발견하지 못한 거죠. 그리고 막상 상대가 이런 식으로 잡으러 오면은 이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이제 수읽기를 한다는 게 이게 일과 이다. 예, 이런 쉬운 그런 거면 그건데 이제 뭐 제삼인 패 정도 나면 바둑이 복잡해지거든요. 또 뭐 여기 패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틀어 막아서 이제 버티기 모드로 들어가는데, 자, 계속해서 이제 최정 구단이 넘어가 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귀에 흑돌이 패가 걸리게 되는데, 그러니까 얼핏 봐서는 지금 흑과 백이 이렇게 패가 걸리게 되니까 이게 흑이 곤란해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이 형태가 좀 묘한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요거 두니까 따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패를 따내니까 찌르고 먹여쳤는데, 예, 요거 두요. 이 형태가 지금 아주 복잡한 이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오 대 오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류위항 선수가 이 중앙 쪽을 먼저 건드려 보는데, 지금 뭐냐면은 백이 따내는 거는 틀어 막아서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이 요렇게 미는 수가 있는데, 밀게 되면 이제 양패가 있거든요. 양패가 있으니까 이 중앙 흑, 흑돌이랑 어떻게 해서 백이 패를 만든다고 하면은 이제 백의 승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앙 쪽을 건드리는 건데, 자, 계속해서 이 따낸 수가, 이 수가 문제수였어요. 지금 이거를 따낸 걸로는 그냥 일단 늘어서 여기 전, 여기 상황을 봤어야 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대약수입니다. 이렇게 두니까 이 양패가 사라졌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위에 쪽에서 예, 수를 늘리려고 하는데 틀어 막으니까 여기는 이제 빅이 나게 됩니다. 계속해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요. 흑이 빠지고 뭐 이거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이거는 뭐 백이 유가무가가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중앙 쪽에서 이 흑돌들을 공격하려고 하는데 이게 엄청난 악수인 게 아까는 이제 백이 여기를 잇는 게 확실한 선수였거든요. 요거는. 예, 요건 이제 확실한 선수이고 또 양패가 있었는데 지금 그게 사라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이 백돌이 자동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지하게 편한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이제 젖혀서 치고 나오는데, 자, 아주 튼튼하게 연결을 해버리죠. 흑은 요게 이제 씹는 게 선수니까 이거 두 집만 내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쪽 좌상계 흑 다섯 점 버려도 된다 이거예요, 최정 구단이. 자, 계속해서 이 류위항 선수가 이제 부랴부랴 잡으러 오는데, 예, 요 석점 잡아버리니까 이 아래쪽 흑돌도 살게 됐죠. 그러니까 결국 이 지금 백돌만 다 잡히게 된 건데 정말 최정 구단이 대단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이거는 야수의 심장을 가졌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와, 진짜 이게 진짜 백돌을 잡을 수가 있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거를 버리고 이 백돌 아까 잡으러 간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예, 정말 그게 말이 안 되는 뭐 이런, 예, 이런 상황인데, 결국 이 장면에서 류위항 선수가 다 딱 걸려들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기권을 했는데요. 와, 진짜 이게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 흑돌이 살 수가 있는 돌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붙여가지고 다 버린 거예요. 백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거는 흑이 헤딩하는 수가 있어서, 예, 이거 부-, 일로 붙이지 못한 거고요, 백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버리고 잡으러 한 건데, 야, 이게 진짜 너무 살떨리거든요. 그러니까 류위항 선수가 결국 여기에서 이제 실수를 한 거죠. 예, 이걸로 뭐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애초에 이거 둔 걸로도 이거, 이것도 이제 할 필요가 사실 없는 거고, 예, 그냥, 예, 이것도 다 할 필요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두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뭐 이렇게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그냥 살자고 이렇게 하는, 예, 이런 수가 있었는데 결국 이, 이 변화를 읽어내지 못하고, 예, 올인을 했다가 최정 구단한테 이 백대마가 전부 다 잡혀버렸습니다. 와, 이건 진짜 최정 구단이 아니면은 절대로 보여줄 수 없는 대마 사냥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